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이십구 장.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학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오늘 본문은 세상을 다스리는 왕, 그 왕의 됨됨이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공의로 다스리게 되면 튼튼한 나라를 세우게 되지만 뇌물과 같은 그러한 판결로 굽게 하는 정의롭지 않은 왕이라면 나라를 망치게 된다라는 거죠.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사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왕이 정의와 공의로 다스릴 때 나라가 견고해질 수 있는 것이죠. 정의가 사라져서 뇌물이라든가 부정부패가 가득하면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고 백성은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악인도 있고 의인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악인이 모이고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의인이 모이는 것입니다. 악한 왕에게는 그 악을 따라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본문은 여러 악한 왕들의 모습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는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칠 절에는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팔 절에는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한다라고 얘기하죠. 십 절에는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라고 말하며 십일 절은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낸다라고 얘기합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자신의 욕망과 욕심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자들의 결과에 대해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어리석은 왕이 다스리면 거짓말하는 자들이 늘어나고 하인들까지 악하게 되죠. 악한 자 주위에는 악한 사람이 모이는 겁니다. 그런 반면에 왕이 잘 다스리게 되면 결과가 이렇습니다. 십사 절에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결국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건 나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들에게 영향력으로 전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의인들은 세상을 평화롭게 합니다. 특히 통치자가 지혜롭고 의로우면 가난한 사람들을 돌볼 수 있게 되고 억울한 사람을 돌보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도자들이 정의로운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악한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악한 사람이 주변에 모여들게 되죠. 그래서 분별력이 없어지고 또 뇌물을 주고받고 욕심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나라는 결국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의인과 악인의 중요한 차이점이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등장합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여기서 자주 책망을 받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목은, 목이 곧은 사람이 문제인 것이죠. 목이 곧으면 책망을 받아도 결코 돌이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사람을 보내시고 상황을 통해서 경고하시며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끝까지 목이 뻣뻣해서 돌이키지 않으면 그 사람은 패망을 당하고 그 심판을 피하지 못하는 것, 것이죠. 우리는 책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잘못을 지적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때 돌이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스스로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지도자가 세워지면 정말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신의 권력을 휘두르면서 고통을 주는 것이죠. 뇌물을 주는 것을 좋아하고 뇌물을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권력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주변에 계속해서 모이게 되고 나라는 점점 부패한 사람들로 가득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악한 지도자들 뽑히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스스로는 잘못된 것을 지적받는 것을 매우, 매우 힘들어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잘 교정하려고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깨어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고 그 말씀에 조정해야 하는 부분들은 고칠 수 있는 지혜도 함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나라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고 우리 교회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교훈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며 선한 영향력을 어, 나의 삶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